근데 말 잘하시겠지 뭐.
어쩔 수 없어 근데. 뭐 어쩔 수 없어서.
저기 조합이 어쩔 수 없어. 클리브가 땡, 땡겨가면 우리는 해줄 수가 없어.
우리 만약에 인혁이가 호랑이 써도 저거 백 퍼센트 싱크 아니면은 기간틱으로 카운터 친다.
둘이 뭐, 음,
론은 돌기만 할 테고 론 도는 것도 찾는 거 좋아요. 그리고 이거 상대 궁극기로 버티는 거라 궁타임 때 저희가 잘 버텨야 돼.
그냥 나한테 나 탱커 패주긴 할 건데 만약에 론이나 클립 하면 나한테 말해줘. 내가 그냥 뒤 봐줄게. 아싸리.
음. 론이 아마 돌 거야.
응. 인식을 인식하고 있을게.
림브로스가
그래서
림브로스 궁타임만 잘 버티면 돼.
어차피 멜자라서 한 번은 버텨. 뭐 어차피
윌라드라 니는 잘 빼긴 한다.
어차피 나, 나랑 그래 윌라드랑 둘이서 포커싱만 맞춰서 탱커 잡으니까 알아서 할게.
맞아.
몰라라.
깔끔하게 이깁시다.
퍼펙션 되게 잘했다. 아, 파이크 너무 안 좋은 것 같아.
이 정도는 입어야 합니다. 이 정도는 입어야 합니다.
중앙에 센터박스 깰 거라서 티엔이 옆, 옆에 서서 진각으로 오는 것만 끊어줘요.
너무 싼 건 안 됩니다.
죽지 말고 그냥 오는 것만 견제한다는 식으로 진각 아껴요. 계속 아껴요. 저 박스 깨는 건 진각 깨요.
그래가지고 언제 가는
조심해요. 피 많이 빠지면
브루스 너겨?
저 염동. 염동 없어요.
이거 왜
칼라 센터.
빠져? 빠져도 될 듯? 피 채우면 될 듯?
스킬 다 피했어요. 괜찮.
클립이다 나 이거.
아씨 저거 개탐나는데.
빨리 가, 빨리 같이 먹으면 되겠다.
나 그냥 여기 거만 그냥 너가 땡겨줘라 지금.
위에. 내 거야 임마.
또
너무 싼 건 안 됩니다.
내 쪽에 브루스, 브루스 림 먹는다 이거. 칼라 센터. 오른쪽 언덕 위에.
저거 땡겨줘도 되니까 최대한 안, 안 맞게만 먼저.
천천히 해요. 왼쪽 조심해요.
짤도 같이 먹고 나 달리
어차피 저 호랑이 있어서 제가 땡기거든요.
왼쪽에 클리브.
끌려가면.
왼쪽 조심할게요.
이거 왼쪽 가서 자리 잡아주나? 빌라?
나 미리 같이
피엔도 약간 거기 말고 왼쪽으로 와봐요.
티엔 내려봐요. 티엔 내려봐요. 티엔 내려봐요. 거기 말고. 거기 있으면 안 돼요.
어, 거기 조심.
누가 나를 불렀나?
브루스 넉이야.
클리브 나한테 있었다.
빠졌어. 이제 더 죽었다. 브루스 빠졌고.
실수는 인정하지.
진공 있나?
인공 있잖아.
왼쪽으로 돌 텐데 이러면.
나 말자.
앞에 뭐, 아, 아직 피 많어. 피 많어. 멘탈 뜬 거야, 그거?
론 뒤에 론 뒤에 론 뒤에.
아, 한번 컷이야.
클리브 내 쪽에.
진공.
네, 클리브 갇혔어. 아니 클리브다 론 갇혔어.
아, 나 이거 빠져야 돼. 브루스 맞아야 돼. 아, 정말 소리가 안 돼.
이거 브루스 되나?
티엔이 또 죽겠다, 이거. 어, 살았다.
브루스
하면은 할 것 같은데?
가보자.
가봐 한번 빨리.
나 호랑이 있거든?
가봐 가봐 안
가방 없다. 이거 한 판 하자. 뺏고자. 린 조금만 견뎌.
리 반피.
정면에 론. 팅 빠졌고, 팅 빠졌어요.
론, 론 여기. 론 빠졌어.
이제 막
앞에 대박.
어, 이공인데?
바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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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꿔.
파워 좀 깔아서 가겠다. 이거 립 뺏고, 립, 립 뺏는 거를 우선적으로.
나이스.
론 센터 쪽에. 저 이거,
나 그냥
피엠이 센터.
이거, 이거 빼들어갔어요.
브루스 물었고. 론 여기 있고.
빼, 더 빼봐.
론 그 샌드는 빠졌어.
론 너무 깊숙이 이득이 안 될 텐데. 빼, 빼, 빼. 이득이, 이득이 안 돼.
론 샌드 빠졌고.
이 정도는 입어야 합니다.
아, 이거 회피가 왜 이렇게 많이 뜨냐, 이거.
피엠이 시야 볼 때 저희 쪽 라인이 있어요. 뭐라 해야 되지? 저희가 이렇게 두 군데로 있으면 이쪽은 아예 버려요. 볼 필요가 없어요. 차라리 뒤에 볼 거면 여기서 봐주세요. 여기. 우리 딱 어,
내리라고 하면 보통 이렇게 내리는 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쭉 뒤로 빼요. 그냥 뒤로 빼는 게 제일 좋아요. 어차피.
잘하고 있어.
인력이 이십 언제 나오는데?
이신? 나 이신 안 갈 거라. 아, 가야 되나? 브루스가.
나와야 될 것 같은데?
나오기로 했어.
우리 좀 유동적으로 움직여야 될 것 같아.
오른쪽에. 이거 박스 한번 껴보세요. 나 안 죽어.
클립 왼쪽.
헬스 토켄. 박스 오른쪽 박스 개피.
린 조심해요. 이거 오른쪽에서 압박 세게 넣어볼래요? 박스 저거 깨버리게.
내가 깰, 깰 때 이번, 이번 턴에 내가 깰.
나이스. 저 박스 때문에 힐할 너무 나대가지고. 왼쪽에 없거든요? 오른쪽 조심. 왼쪽 없어. 그냥 아무도 없어요.
맞아.
로드 챙길 수 있겠는데?
내 뒤에 가줄게.
왼쪽 없어요. 오른쪽 실화지. 그냥 쭉 내려요. 브루스 센터.
아니, 내려야
너무 싼 건 안 좋습니다.
다 드릴게요.
돼. 왼쪽 쪽에 자리 잡자, 우리.
센터 샬롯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샬롯, 여기 샬롯.
림브로스라.
여기 있는데.
아, 플라이 났는데.
똑같이 날려줄게, 임마. 어, 뭐야, 이거 왜 맞아?
나 싱어.
플라이 끝났나? 몇 초지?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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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어.
우지.
이거 유절난다.
아마 돌아갈 듯 저거? 어, 조심.
자, 싱크?
린 여기야.
근데 이거 안 죽, 안 죽어.
기간틱 기간틱.
나 한 번만.
근데 위치가 좀 우리가 때릴 수가 없어.
나 기간틱이야.
링 넣어.
있나?
나 안 죽어.
호랑이. 야, 이 호랑이, 이 호랑이.
와서 딜에 그냥 안 해.
진공 나온다, 진공.
와봐. 이거, 이거 태워봐, 이거 때려봐.
진공 나와.
둘인데?
이비룡.
괜찮아.
나이스. 샬럿 샬럿 컷. 링 대피, 링 대피.
링컨, 링컨,
나 안 죽어, 클리브.
링컷, 링컷.
링컨, 링컨.
돈 뺐어.
야, 여기 클리브, 클리브.
컷이야, 컷이야, 컷.
이거 그 돈다, 돌았다.
클리브, 클리브. 여기 있어, 너. 야, 롱 무는데?
나이스.
나이스. 잘하시네.
컷이야, 컷이야, 컷이야.
나이스. 이거 트로퍼
나이스.
내가 먹, 내가 먹을게. 너 그냥 까봐.
이거 립, 립 먹어줘요.
까봐.
립 빼도 돼.
나 다 챙길게. 힌트 먹어요, 그 위에 거.
흠, 보나.
쉽게 안 죽으니까 천천히 해도 돼요. 그냥 진짜 잘 안 죽어. 죽는 감이 아예 안 가요, 이제. 방금도 버티는 거라.
위에 것도 먹어도 되거든요. 죽어도 되니까.
이런 거 이거 리니 쪽으로 가자. 리니 이거 가방 안 키고 대놓고.
이 정도는 입어야 합니다.
배달하면 제가 먹어.
아, 근데 이거 가방 아니었으면 내가 처음부터 다 패긴 했는데.
아, 가방 빨리 말해주지. 나 가방, 가방인 줄 알았어, 맨 처음에. 어, 앞으로.
궁 나온 것도 늦게 봤어. 걔가 내 스킬 막아가지고.
그래? 아니, 우리가 패고 있을 때 가방, 가방 안 키워, 안 켜가지고.
응. 나 이유리 나왔다 이거. 나 안 죽어 이제. 나 피충. 이거 왼쪽 빌 거예요. 저 시야 내림.
아, 이러다 또 매자이가 좋아. 아, 약간 진짜.
그러다 또 죽으면 매제가 없어졌다고 뭐라 할 거야.
아니야, 매자에 생각하지 마. 머릿속에서 지워버려.
없는 특성이라 생각하면 편해.
언제까지 빼야
같이 먹.
상대 소리가 아예 안 나는데? 저것도 안 되고. 여기 있다. 삼십일 초. 이거 왼쪽 론. 여기 론 있고. 론 빠졌다.
이거 뒤도는 것만 조심하면 될 때 론? 론이 아마 뒤돌 거야 또.
센터 샬롯. 찾으면서도 깊게 안 들어가면 돼요. 안 들어가는 선에서만 찾으면 돼요. 센터 샬롯.
그냥 오는, 오는 것만 카운터 친다는 식으로 하시면
네.
앞견제 어차피 제가 다 하니까.
자, 폭행 올 것 같은데? 여기 센터에 소리가 안 나. 아무도 안 나.
될 것 같냐, 이거.
샬롯.
론밖에 할 거 없긴 해. 저 린 먹어야 돼. 잠깐만.
오른쪽 위주로 있으니까 조심해 지금. 왼쪽에 없거든요? 왼쪽 소리 자체가 안 나. 낚시하는 것 같은데 여기?
할 수도.
네, 낚시하는 것 같은데? 센터 샬롯. 샬롯 빼고 소리 안 나요. 론도 안 들려.
이거 잘림 먹자.
나 같이
여기 점프기 박는 소리 있거든요? 여기 왼쪽에 두 명.
먹어라, 먹어, 먹어.
센터 샬롯. 왼쪽 론. 탱커가 아예 안 보이거든요? 조심해요. 여기 아마 여기 서 있을 거야.
이거 왼쪽 라인 저희 피엠도 일로 와요. 네, 그쪽에 있다가 앞에 혹시나 위험하면 핑퐁해주고.
이 정도는 입어야 합니다.
센터 오로스. 셋, 넷, 셋, 셋, 셋. 다 보인다.
이거 방어, 방어야.
그러니까 걸렸어.
나 이렇게 걸렸, 나 걸렸어.
방어. 네, 거기만 있어줘. 제 앞에 견제.
브루스 센터. 이거 왼쪽으로 이동했어요. 왼쪽에 있어, 왼쪽에.
걸어도 상관없어.
왼쪽에?
왼쪽에 브루스 이동했거든요? 이거 저희가 먼저 한번 당겨서 불러내죠?
아니, 잠깐만.
불러내고 오는 거 치죠, 그냥.
원, 원슈다. 그 클리브. 클리브 원슈에.
샬롯 물고 온다. 정면, 조심해요, 정면에. 네, 거기 있을 거예요. 아, 이제 센터에 있어요, 센터에 있어요.
왼쪽에서 poking 한번 해볼까?
윌러 쪽에 붙어줘요, 윌러 쪽에. 갈게요.
여기서 한번 내가 해볼게.
브루스 럭.
야, 론, 론 반피. 론 반피야.
론 샌딩 없지 않나, 지금?
있어, 샌드 있음.
아니, 없어.
샌드 있음.
아빠,
샌드 있어요? 아, 있는데 반피?
있는데 반피. 제압부 그거 맞아서.
여기 끈다, 상대. 크로스 때 지금 왼쪽에 poking 해볼래, 한번?
나 잔나비. 아, 아깝다. 씨발, 장전 타이밍. 이거 백업 해줘야 돼.
나 한 번 더.
맞아야 돼. 브루스 너 싱크나.
랑킹크? 싱크야? 이거 벼락 되나? 한번 봐.
호랑이, 호랑이, 호랑이. 린 호랑이, 린 호랑이야.
더 온다.
린 호랑이, 린 따봐.
가방, 링커.
이거 라인 죽어, 라인 죽어.
링커, 링커.
링컷 링컷.
라인 죽어.
링컷이야 일단.
론! 론 샌드에 빠졌다.
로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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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컬. 클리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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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리브.
클리브 컷, 클리브 컷, 클리브 컷, 클리브 컷.
나이스. 아 쏘리 쏘리 이거.
샬런님, 샬런 이거 트루퍼 같다, 트루퍼.
트루프 가자 트루프 가자. 근데 이거. 네 뺐다 했는데.
나 이거 빼줄게.
인형아 강 나오면 말해. 나도 그냥 불러줄게 그냥.
아 이거 브루스가 앞에 한 거고 나 뺐어. 미친놈이야.
샬런 여기 있다.
뭐야 이거. 아 이거 브루스가 나 안 뺐으면 내가 살았는데.
근데 잘 여건이 안 되긴 했다.
아니 기간틱 떴으면 나가.
너무 싼 건 안 좋습니다.
아 근데 앞 애초에 기간틱스가 애매했을 것 같아. 린이 애초에 가방 들고 앞에 비벼 나왔어.
린 끝나자마자 내가 그냥 하나 했어.
응, 나이스.
음.
오늘 나 컨디션 좋다.
너 먹어라 인형아 오른쪽 아래. 다 먹어.
이 정도는 입어야 합니다.
이거 왼쪽 위에 거 좀 챙기지? 아 뺏겼다. 이십삼 초.
날 부르지 말고 원딜 데리고 와서 설치 중.
내가 가려고 먹을랬어. 아 근데 제 앞은 대박이었는데. 개 아깝네.
딱 그거 서생원 때 딱 장벽 나서 삼, 삼서생원이었는데 그거.
네 그거 각 보고 아 이거 이겼다 했는데. 어 여기 한 명 갔다. 점프기 밟았거든요? 안 죽었어. 랩차 십 초 난다 지금.
룬 매자에 영이다 스택.
여기까지.
사십구 초. 여기 한번 와볼래?
너가 해도 될 듯?
나올 것, 나올 것 같은데?
그 나만 포킹하고.
아니 립도 나올 것 같아요. 립 나오는 타이밍인데 지금? 립 나올 때 토, 토킹하죠? 네, 팀 그쪽에 있으면 돼요. 린.
린 여기. 린 넉 일단. 한, poking만 하자.
어 뭐야 점프이다 점프이다.
어? 뭐야, 계단되는데?
여기야. 천천히, 좀만 천천히, 좀만 천천히.
아 그래? 오케이. 진공 잡지 말자 그러면.
응.
잡지마. 내가 잡을게.
응.
내비둬도 될 듯?
어, 근데 나도 근데
야 도핑했다. 얘 도핑했어. 도핑했어.
뒤에만 보자, 뒤에만. 양옆에. 도망가게 둬도 돼요, 일단.
야 어서 오고.
날 피하면 안 돼.
잡아. 나이스. 도핑해.
가지방패 딱 캔슬 시켜놨지.
이 정도는 입어야 합니다.
이거 라인.
아 근데 운 더럽게 없다. 저 날라가네.
음.
고양 맞고 날라간 것 같은데 거기가.
어.
받았죠? 방어 방어.
효과가 참
왼쪽에 론이야. 안 돌아. 어, 론 왼쪽에 라인 밀었어. 지금 보이지? 진 왼쪽 라인 먹어요 그냥. 지금 라인 먹어도 돼요. 라인 먹어요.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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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아 여기 왼쪽이라 여기 여기. 그냥 바운드로 가렸어. 이거 그 밀 때 공 쓸게요.
애매하면 멸자도, 애매하면 멸자도 켜줄게.
좀 위험할 때 써도 될 듯? 쟤는 어차피 견제할 거 없어서. 쟤는
너무 싼
애매하면 멸자도
어차피 론 상관없어.
건 안 좋습니다.
견제할 게 없어.
팅 빠졌어. 팅 없어.
준호 기다려봐.
아
이 정도는 입어야 합니다.
깨놨다.
어.
스킬 차면 말해줘. 스킬 차면.
클립으로 어디 있어? 뺄까 이제?
한번 빼자, 한번 빼자. 덮어, 너무 빨갛다. 뒷눈 조심. 한번 노릴래요, 여기서? 그냥? 노릴 거만, 노릴만한데?
립 있잖아.
내가 림 먹고 그거 견제해줄게.
오른쪽 빼지고.
림 먹는 척, 나 림 먹는 척 해줄게.
립 보이지 않나 저거?
림 먹는 척 해줄게.
여기까지 안 보여요.
해봐.
어?
각인데, 이거? 진짜 각인데?
이거 때리고 그냥 빠짐? 넉이야? 샬럿 넉. 샬럿 뺐어. 샬럿 뺐어.
뒤 봐주기 좀 봐줄게. 뒤 봐줄게. 정면만 봐요.
샬럿 샬럿 왼쪽 발로.
타고 가자, 타고 가자.
경고하지 않.
론 나왔어.
나 없어도 되지.
넣어놨다.
타워 까보세요.
이거 트룹 때 좀 대체하죠? 벼락 채워야 되니까.
음.
라이언 방 다 나왔거든요. 지금 론이 여기 있었거든요?
돈은
이거 달려가서 챙길래요? 이거 달려가서 챙길만 한데? 론 멀어서.
그냥 먹어도 될 듯 되나?
네, 달려가서 챙겨요.
이거 뒤만 안 터지면 되겠다.
뒤 터질 일이 딱히 없어. 내가 개뜨거려서 안
빨리 물었는데?
못 물었어, 못 물었어.
아, 아까, 아깝다.
됐어.
아, 너무 아깝다.
하나
오케이. 지금 피만 빼서 trooper 전 세게 못하게만 하죠?
나쁘니까 클리브드 돌라고 하네. 왼쪽 조심. 혹시나.
이거 그냥 라인 내릴래요? 림 먹고? 라인 내려올려? 제가 trooper 관리 지금 센터에서. 뭉크님 여기 라인만 한번 밀어주고 와요.
이 포메이션으로 뒤만 안 터지면
던지, 던지.
그냥 뒤만 안 터지면 돼, 그냥.
이거 그냥 제가 trooper 관리할게요. 벼락 찰 때까지. 벼락 차면 말해줘요.
나 이거
샬럿 넉, 샬럿 넉, 샬럿 넉이야.
한, 한번 빠져요, 빠져요. 뒤에 론, 뒤에 론.
브루스도 넉.
너무 싼 건 안 좋습니다.
팀 피처. 사람 못 빠지니까 알아서 조심해요. 린 넣.
저 짠나비스. 싱크만 안 나오면 되네.
전지.
나, 내가 만약에 호랑이 해도 뒤돌 걸 수도 있거든?
여기 하나. 너무 나대는데 얘들? 오른쪽 조심해요. 왼쪽이랑 오른쪽
얘
론 여기 론 왼-
조심.
돌았는 것 같기도 하고.
핑 찍은 데 론.
너무 나대네. 얘 벼락 찬다.
우리가 오른쪽 아닌가?
이제 슬슬 가보죠? trooper 오프 시킬게요. 어그로 풀어서.
하늘의 기운이 느껴지십니까?
왼쪽 나가볼래요? 제가 한번 가볼게요.
갈게.
계속 왼쪽.
론 론.
넌 오른쪽, 왼쪽이야?
아니, 브루스 센터다 이거.
나 왼쪽 라인 한번 밀게.
이거 왼쪽 오른쪽 한번 밀고 오죠? 그냥 괜찮을 듯? 지금 라인 타는 거보다 뭐 해야 돼? 네. 위라도 먹든. 그거 먹어요.
왠지.
밀- 밀어요. 미는데 너무 앞에까지 밀지 마요. 한 번만 밀어.
위치.
다 오른쪽 갔다 이거.
왼쪽인가?
다 오른쪽 갔어. 지금 왼쪽에 한번 poking 하거든?
너무 싼 건 안 좋습니다.
얘네 근데 한타 지금 한 이쪽에서 다 대체하는 건가?
다 여기 있는데?
그냥 한탈만 없는 것 같은데 성장하려 하는 것 같아.
트로퍼 때려볼까?
왔다.
야, 이거 브루스 여기.
벌써 빼자 빼자.
한 번 더.
룬 그 득 받았다.
때려보자, 트로퍼.
네, 쭉 빼.
나 안 때릴게.
조심해야 돼.
나 이번 안 때릴게.
네, 때려서 끌어내야 돼. 끌어내야 돼.
나 이번, 나 이번 안 때릴 거야.
트로퍼 막타 말고 오면 한타 봐.
원딜, 원딜이가 그냥 알아서 해봐. 나 그냥 여기 따로 있어.
어.
여기 있거든? 계속 때려봐. 계속 때려봐.
응. 그냥 계속 쳐봐.
상대 치게 만들어야 돼.
계속 올 준비해.
버린 거 같은데? 랩차 나서?
얘네 안 올라오는 거 같아.
뭐 없다.
안 와, 안 와. 어. 팀 라인 올려요.
반피야, 반피. 막는다, 먹었어.
이거 밀어, 이거 밀어요, 밀어요. 밀려도 돼, 지금.
먹었어, 먹었어.
그냥 쭉 밀어요, 그냥. 밀려도 돼, 밀려도 돼.
이 정도는 입어야 합니다.
나 스팅어, 스팅어 빠졌어요? 신 오른쪽에 통로 약간만 더 올려봐요. 더 올려봐, 더 올려봐. 지금 우리가 센 타임이야.
이거,
들어가지만 마요.
광나무 들어가도 돼.
불프.
그냥 공 쓰어서 밀어도 돼, 그냥. 그냥 깨요, 그냥 깨.
카운터, 카운터. 깨고, 이쪽 거 먹으면 되겠다.
끝까지 빼줄 수 있나?
말렙이라 라인 밀지 말자.
좀만 더.
저, 팀 저 따라오지 마요. 따라오지 마요. 안 따라와도 돼.
좀만 더, 좀만 더.
위에 거 좀 챙겨줄래요?
먹어라, 인형아, 이거.
뺏기 뺏기 좀.
니 그냥, 니 그냥 니 먹어.
나 말렙이야.
그래?
앞에 거 챙기죠. 제가 봐드릴게요.
티엔이 먹으면 될 듯.
나도 많이.
나로 말렘인데?
티엔이 그 거기서 멈춰볼래요? 그 돈만 모으고.
그래, 먹어라, 좀.
나는
림내나.
어, 너, 너 이손 먹구나. 이손 먹고 빨리 쉬어.
이미 채웠는데? 장갑 사고 있었어.
먹으면 될 듯. 네, 오른쪽 거.
좀 더 먹어.
제가 봐주고.
어차피 사 단계 때 나올 거야.
지금 우리 공 빠진 거 라인 공 하나 빠져서 좀 세게 가도 돼. 랩, 지금 랩으로, 랩으로 찍어 누르면 되거든? 샬롯이 사십육밖에 안 돼서. 나 이거 살짝만 봐주라.
봤어, 봤어.
클리브 원슈만 조심하자.
뭐, 제가 뒤 봐줄게요, 저를.
원수만 계속 이 포메이션대로 가면 돼. 뒤에 보면서 내가 앞에 견제하고.
나하고 윌라드 어차피 뒤 고정이야.
센터 한 번만 밀고 더 이상 밀지 말래요? 이거.
앞에 알아서 해. 그냥 뒤 고정이야. 어차피 나하고 윌라드.
브루스 여기.
이거 간 한번 보죠. 제가 바로 칠 테니까 뒤에 내려봐요. 그 돌각을 해봐요. 여기 각 봐요, 각 봐요. 제가 한번 칠게요. 끌어낼게요. 네, 다 오른쪽, 다 오른쪽 가봐요, 오른쪽.
외로움.
나올, 나올 생각 안 하는 것 같은데? 나오나?
그냥 보는 것 같은데 보니까.
아,
안 한다.
뒤에 유도해보자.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나올 리가 안 나올 리가 없어.
안 나올 것 같기도 한데.
지금 왼쪽 가볼래요, 이거? 괜찮은데?
내가 때릴게. 근데 안 나올라는 것 같아, 느낌이.
이렇게.
어, 느낌이 그냥 계속 쳐볼래요?
자, 여기 때려 반피만 해보자.
계속 쳐요. 네.
어차피 쟤네 어차 안
오나 보자, 한번. 찌르지 마.
왼쪽 린, 왼쪽 린, 왼쪽 린. 나온다, 이거.
나오네.
한타 보죠, 한타 보죠. 지금 각 봐, 각 봐.
날라오는 것 같아. 한타 하자, 한타.
지금 너무 가지 마요, 가지 마.
반피.
이거 한다, 할라 한다.
여기 위에 자리 잡아볼게.
안 할 리가 없어.
빼는데?
응?
린쪽 나온다. 틴 조심해요. 물고, 물고. 틴 쪽으로 돌아볼래요, 그냥?
기절하면 우리가 먹지 않을까? 기절 한번 하면?
어? 기절해볼까? 이렇게. 해볼래요? 아, 이거, 이거.
기절만 채우자. 아, 이게 약간 시간 끄는 것 같아가지고 계속.
먹을래요? 샌드맨 뺐다.
론 샌드 뺐어.
스택은 쌓았거든?
나 브랑 떨었어.
지금 가볼래요?
너?
내가 공 깔아줄게, 공 깔아줄게. 그냥 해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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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자. 딜해봐, 딜해봐. 도핑하고, 도핑하고, 개피, 개피, 개피. 먹었어, 먹었어, 먹, 먹었어, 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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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어.
커 커 커 커 커 커 커.
볼수 있으면 모이면 좋은데.
이족이 안 돼, 이족이 안 돼.
안 돼. 어.
왼쪽 가자. 소호자, 호자만 깔끔하게 따자. 그 싱크 조심.
델타 같은 거 써야 된다, 벼락이랑.
응, 이랬을.
더블.
공 아끼지 말고. 피엔이 그, 백업
뒤 봐줘요, 뒤 봐줘요. 그냥 뒤만 보고 있어.
원수 클리브 이런 거 봐주면 될 듯? 무적으로 오면. 반피? 수호자 반피야. 수호자 반피. 기절 가능? 개피, 개피.
기관지 넉이야.
이런.
호자 돌아간다.
아, 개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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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야, 이거 크루스 잡자, 크루스 잡자.
어? 뭐야?
와봐. 아, 씨발, 아까부터 안 맞아, 나
빈공, 빈공. 천천히. 딜해봐, 천천히.
곰 저항 받았다.
린 잡으면 되겠는데, 이거?
야, 이거 끝나면 린 잡자.
곰 사슬, 곰 사슬. 곰 안되나?
공 개피인데?
호랑이. 야, 이호랑이, 이호랑이.
곰 진짜 개피.
탈락까지 이호랑이.
나이스.
야, 대기다, 대기다.
아.
곰도 개피야. 곰 완전 개피.
린 때려봐. 아.
링컷, 링컷, 링컷.
브루스 때려, 브루스 때려봐.
브루스 컷, 브루스 컷.
브루스 브루스.
링피, 링피.
이거, 내 거네.
야, 클리브 못다, 클리브 잡아봐. 내가 호자 관리해줄게.
야, 론 나온다.
아,
론 본지 안 돼. 저거 잡아봐.
론 내가 느리게 해줄게. 아, 안 느려.
야하, 몸통 박치기, 이 새끼야. 고양 있어요? 잡기. 낙내 쉬어요, 낙내 쉬어. 높게.
아, 빠져있나?
알아서 해.
아, 역시 보통. 믿고 있었다고.
아, 역시 호랑이. 이거 있었다고.
아, 다음 판.
나 이까 죽일까, 그냥. 쟤 니까 쓰지 말라.
그럴까?
강화. 아, 이까 쓰지 말라고 강화하지 말라고.
같이 일해보겠나?
아니, 잘했어, 잘했어.
난 잘했어요, 근데. 잘하셨어. 야, 고정 생각하자. 샬, 법이나 그랬냐, 우리.